양주 옥정 중흥 84A타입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작은 방 내부이고 저 보이시는 거울은 벽지로 가능해요. 옵션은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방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작은 문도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어요. 햇살 보이시나요? 여기 양주 옥정 중흥 84A 타입이고 이 집은 전체 all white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누구나 딱 봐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에요. 지금 촬영 시간이 오후 4시인데도 정남향 집이어서 햇살이 이렇게 가득 들어오고요. 주방에 넉넉한 팬트리 공간 되어 있고 여기에 핵심은 주방과 현관이 이어지는 통로가 있어요. 그래서 장 보고 물건 가져오기도 너무 편한 구조이고요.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집만 들고 오셔도 바로 살 수 있는 집이고요. 진짜 실 입주하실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방 화장실 드레스룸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다들 좋아하시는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 이 집의 특징이 드레스룸이 정말 넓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가격이죠. 이 집은 5억 초반이에요. 가격 진짜 착하죠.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전화주세요. 보시면 이 집이다 하실 거예요.